비가 내리는 어느 날, 바람이 콧구멍으로 스며드는 느낌마저 다르게 다가오던 그날, 무대 위에 선 한 사람의 존재는 유독 빛났다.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관객들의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었다. 조용했던 공간은 이내 박수와 환호로 채워졌고 무대에 막이 오르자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울려 퍼졌다. 그는 천천히 등장했다. 인사로 시작된 무대는 단순한 환영을 넘어서 따뜻한 교감의 시작이었다. 안녕하세요라는 반복되는 인사는 형식적인 인사가 아닌 이 자리에 함께 해준 사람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감사였다. 그러한 태도에서 박서진이라는 사람의 진가가 느껴졌고 그 순간부터 관객과 가수 사이의 거리는 눈에 띄게 좁혀졌다. 첫 곡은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전통적인 감성을 자극하는 선율 위에 박서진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더해지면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의 순간으로 확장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기교 없이 진심으로 흐르고 있었고 그런 솔직함이 오히려 더 큰 울림을 만들어냈다. 노래가 끝날 때마다 이어지는 박수는 그의 실력을 증명하는 명백한 증거였다. 이어서 그가 선보인 곡 지나야는 이별의 슬픔과 그리움을 절절하게 담아낸 곡이었다. 한때는 사랑했지만 지금은 곁에 없는 사람, 그러나 여전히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은 가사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적셨다. 특히 지나야, 지나야, 내가 널 사랑했나 봐라는 반복되는 구절은 노래를 듣는 모든 이들에게 과거의 어느 순간을 떠올리게 했고 그 여운은 무대를 지나 객석으로 천천히 퍼져나갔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었다. 노래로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야기꾼이었고 감정을 전달하는 메신저였다. 지나야를 부를 때 그의 눈빛과 표정, 손짓 하나하나에는 살아있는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펼쳐내듯 진정성 있는 노래를 통해 관객 각자의 이야기와 맞닿게 했다. 노래가 끝나고 그는 말한다. 서울은 벚꽃이 다 졌는데 강화도는 아직 벚꽃이 피어있네요. 짧은 멘트 속에서도 그는 주변의 자연을 감각적으로 느끼고 있었고 그 감성을 고스란히 무대에 옮겨 담고 있었다. 그렇게 좋은 공기 속에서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어 행복하다는 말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선 가수로서의 겸손한 자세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절대로 무리하지 않는다. 차분하게 흐름을 이끌고 곡과 곡 사이의 대화도 자연스럽다. 앵콜 요청이 들어오자 그는 조용히 물을 마시고 다시 무대에 섰다. 무대에 대한 존중, 관객에 대한 예의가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어진 곡은 강원도 아리랑. 전통적인 멜로디 위에 경쾌한 리듬, 그리고 그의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창법이 어우러져 그 무대는 다시 한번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뛰거나 과장된 제스처를 사용하지 않는다. 대신 담백하면서도 힘 있는 표현으로 노래에 집중하게 만든다. 강원도 아리랑에서는 특히 후렴 부분에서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순간이 인상 깊었고 그 순간만큼은 무대와 객석이 하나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곡, 꿀팁. 그의 자작곡으로 추정되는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의 형식을 넘어서 인생의 조언과 철학을 담고 있었다. 꿀팁 꿀팁, 기쁜 거 슬픈 거 모르게만 공짜를 좋아하지 말자, 노력한 만큼 결과가 올 것이다라는 가사들은 마치 한 편의 인생 수업처럼 다가왔다. 노래를 부르는 그는 단지 가수가 아니라 삶을 공유하는 사람으로서 관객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그의 가사는 철학적이지만 어렵지 않았고 무겁지 않았지만 가볍지도 않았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고 그의 목소리를 통해 그 메시지는 더욱 진심 있게 전달되었다. 특히 사랑하며 살아갑시다라는 마지막 문장은 노래의 결말이자 오늘 공연 전체의 주제처럼 느껴졌다. 그는 말한다. 오늘 밤 9시 25분 살림남 본방사수 해주세요. 이 한마디조차 유쾌하게 전하는 그 모습에 관객은 웃음을 터뜨렸고 그 웃음은 단지 홍보에 대한 반응이 아닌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에 대한 호응이었다. 무대는 마무리되었지만 여운은 길게 남았다. 짧은 공연 속에서도 그는 참 많은 것을 보여주었다. 노래, 감정, 사람, 자연, 이야기. 그는 무대 위에서 그 모든 것을 조화롭게 풀어냈고 관객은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겼다. 공연장을 나서는 관객들 중 어느 누구도 아쉬움이나 불만을 말하지 않았다. 모두가 만족했고 모두가 감동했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사람들과 노래로 연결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다. 그 진정성은 어느 계절, 어느 장소, 어떤 관객 앞에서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의 공연은 끝났지만 그가 전한 노래와 메시지는 관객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그 노래는 다시 들을 수 있지만 오늘 이 순간의 공기와 감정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의 박서진은 더 특별했고 더 인상 깊었다. 그는 마지막으로 무대에 고개를 숙여 인사하며 말한다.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그 한마디에 공연의 모든 감동이 녹아 있었다. 고맙습니다, 박서진 씨. 그리고 이 무대를 함께한 모든 분들께도.